고양이 학대 사건입니다. 최근에 그 에스엔에스 단체 대화방에서 고양이 관련 동영상이 공유가 됐고 많은 이들이 이 동영상을 보고 분노를 하고 있는데요. 먼저 준비된 영상 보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좁은 아, 포획틀에 갇힌 고양이입니다. 겁에 질려서 몸부림치는 고양이를 발로 차면서 즐거운 듯 웃는 소리가 들립니다. 자, 이 영상은 고어 전문방이란 제목의 단체 채팅방에서 공유됐는데요. 이 대화방에선 실제로 학대당하는 동물들의 사진과 영상이 공유됐습니다. 또 훼손된 동물 사체를 인증하는 사진, 도끼와 대검을 자랑하는 사진도 올라와서 큰 충격을 줬습니다. 저런 영상 학대하는 것도 그렇고 저런 영상을 찍어서 공유하는 것도 그렇고 또 그걸 보고서 또 좋다고 또 서로 막 낄낄대는 것도 그렇고 참 이 상황이 참 안타까워요.
가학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다, 뭐 이렇게밖에 해석이 불가능할 것 같은데요. 실제로 단체 채팅방에 참여했던 사람들 얘기도 동물이 고통스러워하는 걸 보면서 좋아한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또 이런 단체 채팅방이 외부에 알려지기 시작하니까 학대 시설을, 그 학대를 했다고 하는 장면들을 어, 삭제하거나 아니면은 원래 오픈 채팅방이었는데 그걸 회원들만 가입할 수 있는 비밀 채팅방으로 바꾸고 우리를 잡지 못할 것이다. 우리가 이제 엔번방 사건에서 그 회원들이 했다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그런 말과 똑같은 말을 지금 하고 있다고 합니다.
동물이라고 해서 더 가볍게 여긴 측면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관련해서 이들 처벌해달라라는 청원 글이 올라오고 있다죠?
네, 청와대 국민청원에 글이 올라왔고요. 나흘 만에 지금 이십만 명이 동의를 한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길거리에 내몰린 가엾은 생명들을 외면하지 말아달라, 이렇게 호소하는 내용이 담겨 있다고 하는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동물을 학대하거나 동물의 생명을 굉장히 소홀히 취급하는 사람은 사람에 대해서도 똑같이 대한다, 이런 인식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 뭐 기억해보면 이게 처음이 아니잖아요. 잊을만 하면 한 번씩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 그동안에도 이런 사건 많았었죠.
네, 굉장히 많았습니다. 요즘에 뭐 계속 저, 저도 방송을 통해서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뭐 몇 가지 사례 말씀드리면은 지난 사일 충북 옥천에서 대형견의 목줄을 메고 자동차로 끌고 다니는 이런 일, 예, 그런 일도 있었고요.
일부러. 네.
아, 지난달에는 이게 익명의 유튜버가 올린 고양이 학대 영상도 또 논란이 됐는데요. 어, 쓰러져 있는 고양이 입에 뭐 나뭇가지를 막 넣는다거나 아니면 내 발을 테이프로 꽁꽁 묶, 묶는다거나 어, 그리고 뭐 들어올리거나 이런 영상도 있고요.
어휴.
좁은 포획틀에 갇혀서 울부짖는 고양이를 막대로 위협하는 이런 영상이 담겨 있기도 했습니다.
음.
그리고 또 지난달에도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올라온 글이 있었는데요.
이 목줄을 쥐고 있던 사람이 이제 산책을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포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그러니까 강아지를 이렇게 목줄에 매서 같이 이제 산책을 하는 것처럼 보였는데 갑자기 목줄 있는 부분을 들어 올려서 강아지를 저런 식으로 빙빙빙 세 차례 회전시키는 그런 영상이 담겨 있는데 이 사람을 찾아서 어, 처벌을 해달라 이런 내용의 청원이 올라왔고요. 지금 포항 북부경찰서가 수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거 처벌이라도 확실하게 하면 그거 무서워서라도 반복이 안 될 텐데 처벌이 제대로 안 되고 있는 게 문제예요, 이것도?
일단 동물학대 사건이 이게 동물 학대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증가하고 있는 것인지 실제로 학대가 증가하고 있는 것인지 이것도 좀 정확하게 판단을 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일단 동물학대 사건이 이천십육 년도에는 예순아홉 건이었습니다. 근데 지-, 지금 집계, 그러니까 이 년 전 이천십구 년 집계를 보면은 어, 구백십사 건으로 한 열세 배 정도 지금 증가한 상황입니다.
네.
사회적으로도 동물학대에 대해서 처벌을 좀 강화해야 된다 이런 이제 인식이 많이 생겨났고요. 지금 동물보호법 사십육 조를 보면은 동물을 죽이는 행위의 경우에는 삼 년 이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또 학대하면 이 년 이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도록 하-, 돼 있고요. 학대 영상을 뭐 게시를 하거나 전달하는 경우에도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도록 돼 있는데 문제는 이천십 년부터 삼천 건 넘게 이런 사건들을 다 합쳤을 때 발생했는데 이때 구속된 사람은 단 네 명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솜방망이 처벌을 하니까 동물학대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개선되지 않고 있는 것 아니냐 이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걸 단순하게 동물 관련 학대로만 지금 한정 지을 게 아닌 게 지금 전문가들은 이게 더 큰 사건으로 번질 수 있다 이런 경고를 내놓고 있는데요. 권일용 프로파일러의 얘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표현하는 방식들이 기존에 살인범죄를 저질렀던 범죄자들이 살인범죄 이전에 성범죄를 저지를 때의 표현 방식들을 그대로 지금 나타내고 있거든요. 상당한 공격성이나 실제 행위를 저지를 가능성에 대해서도 우리가 고려를 해봐야 된다고 봅니다. 실제 제가 만났던 유영철 정남규나 강호순이 마찬가지로 체포된 이후에 어, 성폭행을 묘사하는 과정에서도 이런 유사한 표현들을 많이 했거든요. 생명체를 대상으로 해서 자기가 마음대로 통제할 수 있고 통제함으로 해서 어떤 자존감을 회복한다라고 하는 이런 왜곡된 심리에서 비롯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자기가 처한 상황의 어떤 분노 표출을 불특정한 다수 생명체를 대상으로 감정을 표출한다는 것 자체가 상당한 반사회적 성향을 갖고 있는 그 특징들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람한테도 이제 폭력성이 번질 수 있다라는 그런 경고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했을 때 총기 난사범을 어, 연구를 해보면 어, 게임에서 폭력 성향, 총을 쏘거나 이런 영상을 봤다고 하거나 그런 게임을 많이 즐겼다고 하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네.
동물의 경우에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노스이스턴 대학에서 미국에서 연구를 한 바를 보면 동물학대자의 칠십 퍼센트 정도는 적어도 하나 이상의 범죄를 저지른 것으로 나타났고요. 특히 연쇄살인범의 경우에는 대부분 동물학대 전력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 에프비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육 년부터 동물학대범에 대한 자료나 어, 정보를 수집해서 공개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우리 국내에서는 도대체 동물학대 영상이나 미디어를 통해서 얼마나 많이, 얼마나 많은 접촉을 하고 있는가 이걸 살펴봤더니 어, 동물, 동물권 행동 카라가 시민 이천오십오 명을 설문조사를 했더네요. 동물학대 영상을 봤다고 하는 사람이 무려 칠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런 영상을 보면서 가학적인 성향들을 느끼게 되고 이게 나중에 실제 사람을 향해서 범죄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네.
그런 면에 있어서의 어떤 사회적 규제라든가 이런 것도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이 동물학대 자체만으로도 끔찍하지만 권일용 교수가 말했던 것처럼 더 공격적인 행동으로 번지지 않도록 사건 초동 대처부터 철저히 하는 게 중요할 듯 싶습니다. 지금까지 김성환 평론가와 말씀 나눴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자, 지금 오후 네 시 반 기준으로 서울 전역 그리고 경기 지역 등에서 어, 대설주의보가 발령됐다라는 그런 소식입니다. 이제 퇴근 시간대와 이제 겹치기 때문에 운전자들 특별히 운전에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정부에서도 특히 이제 당역, 어, 당국에서도 제설 작업에 만전을 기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사사건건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